아니 아니 저 저 마크 들어가고 있다고요.
어, 맞아.
렉 걸려서 나왔다고요.
아예 하자. 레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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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예 오케이 오케이.
저기서 하늘 위에 있는데 비행기보다. 아, 나 플라이 걸렸다. 저 티피 좀 해주실래요? 하나. 제 반대편에 사람이 없어요.
가탐? 기기? 누가 안 탄 사람 없죠? 오, 갑니다.
버려, 버려, 버려.
네. 안 뜬 사람 있으면 버려.
왜 저 왜 지도가 없죠?
아 몰라 몰라.
괜찮아요.
지도 없이 챙겨.
제거 하나 드릴까요?
나 본바만 아니면 돼. 주변에 있는 사람이.
지금 내려, 그럼.
김분바 그렇게 잘해?
내려 내려. 어 뭐야?
오케이, 바이, 수고.
왜 지금 내리는 거야, 사람들?
네. 왜 내리는 거지, 저 사람들?
해, 난 먼저 내렸지.
깨문
나같이 바보 같은 사람 있을까? 야, 설이 뭐야? 설이 뭐하냐? 설이 깻모 풀어. 다 깻모 영.
저, 저, 저 플라인데요.
아, 저거 안전하게 물에서 떨어지네.
왜 죽었어?
플라이 끄세요.
알겠어요.
나도 물에서 떨어질걸. 처음부터 안전하게.
이거 파밍 어디서 돼요? 이거 집이 없는데.
집 있어요, 그거 돌아다니다 보면. 어, 누구 수직 낙하했어.
이거 낙하산 안, 낙하산이 안 터져요.
아닌데, 분바,
오케이.
와, 퍼블, 퍼블,
분바는 낙하산 켰는데? 분바는 낙하산 핑.
이거 깻, 이거 깻모 돼요? 아니, 깻모래. 그, 수모 돼요?
안 된다고 하, 하잖아요.
깨몽이님 쓰고 있습니다.
그럼 쓰세요.
공,
이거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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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쓰는 거예요?
<laughs>
가방 어떻게 써요?
가방 그거 우클릭 누르면은 창고 열려요.
깨몽님,
아우.
깨몽님, 이거 낙하산으로 티피 가능합니까?
예. 안 됩니다.
아씨, 미쳐있네.
살려줄까?
그,
왜 왜 피보이가
죄송해요.
그 뭐야, 봉구님 통해서는 살 수 있습니다.
안 써져요, 님들?
여기 관리자가 내가 아니잖아.
내가 살려줄게.
님들 이거 에,
봉구님, 살려주세요.
누구야, 누구, 누구?
아니, server 점 크로 점 케이알입니다.
미카리.
여기. 오케이, 히카리, 오케이. 히카리 살아. 여기서 파밍해, 여기서부터.
아, 감사합니다.
근데 그 아래 사람 있어. <laughs> 아니, 수라님 모자 빼세요.
아, 진짜.
아, 얻은 건가? 아.
아니요, 저 이거 땅에 떨어졌길래 그냥 먹었어요. 옛날 모집 공룡이라가지고.
오케이.
이거 M 어떻게 하지? M?
M, 총 들고 M 누르시면 먼 창, 그,
네, 창 떴는데요.
아, 그 엘엘 server 크로 점 케이알입니다.
파츠 필 수 있는 창 뜨죠?
네, 이게 창 떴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뭐야, 씨.
<laughs>
욕할 뻔했네.
욕하면 안 돼요.
요.
욕하면 마음이 많이 아파요.
아, 인벤 세이브? 오케이. 아, 인벤 세이브 풀게, 지금. 게임, 룰,
저 V 누를게요.
에,
하이베 스코프?
game rule, keep inventory, 벌써, 아니, 벌써 죽여버리면 어떡해.
아,
일단, 일단, 기, 기, 하세요, 하세요.
아, 그러면은, 됐습니다.
지금 인벤 세이브 풀었어요.
예.
정말 이거 어떻게 스코프 장착하죠? 여러분,
그거,
아니, 제가, 제가 오탄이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닉네임이 뭐지, 저 사람?
분명, 아니, 구탄은 있거든요? 구탄인데 왜 안 켜지냐고요.
이거 스코프 어떻게, 스코프 어떻게, 아, 맞아.
M,
게임 설명서.
뭔 총인데요, 아까 그 구탄.
피구이.
피구인데 구탄이 안 켜진다고요?
에이케이엠 좋죠?
네.
아, 좋은데, 이거 파츠를 끼는 법은 몰라요.
좋죠. 저 사람이 누군데?
아, 근데, 근데 왜 피구이 안 되냐고요, 님.
아니, 그니까 이름이 뭐냐고요, 닉네임.
그 조작법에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서리, 서리.
어, 설이 죽지 않았나?
아, 저 죽었는데 지금 실험해보고 있다고요, 안 돼가지고.
자, 하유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 총에다가
T를 장전, T를 장전해, 어, 네, 총에다가.
장전키
네, 장전키 누르고.
누르면
그, 그 뭔가 탄이, 탄이 빠졌거든요?
한창 빠지죠?
네.
거기다가 다시 장전키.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장전 됐으면 다시 그 총에다가 장전키.
뭐, 나 죽었어. 배고픈데 밥, 먹- 밥 챙려 했는데 동안.
뭐야, 총에다 장전키 세 번 누르라고요, 그러면?
두 번, 두 번. 총에다가 한 번 하고, 빠진 탄창에다가 한 번 하고, 다시 총에다가.
네. 빠진 탄창, 아. 탄창이 안 되는데, T가. 아, 된 거, 된 거 같다.
되는데? 미니맵 있으세요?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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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뭐야, 누구야?
된 거 같아요.
누구누구 살았지?
나, 히카리.
계모, 이카리, 본바? 티피 본바.
근데 왜 인벤, 원래 인벤 세이브, 원래 인벤 세이브가 돼야 되나?
하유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인벤 세이브 풀었어요. 깨몽님 또 여기 자리 잡고 계시네?
어, 깜짝아, 씨. 히카리 지금 내 옆에 있어.
아, 레알? 아, 그렇네.
너무 무서워.
바로 죽인다. 저리 가.
네? 어떻게 봤는데, 이거?
아니, 총 쏘지 마.
아, 잠시만, 나.
왜 총 쏴, 이브이. 이브이가 막 유저한테 총 쏘잖아. 본바님, 그, 딱 총 맞으면 저한테 말해요. 이브이가
어.
님한테 딱 총 쏨.
아, 히카리 도망쳤어.
당연하죠. 얼마나 무서워.
아, 뭐야.
다 아파트에 계시나?
어, 위치 브리핑 갑니다.
먹었어요.
분바님 아파트에 있고요. 히카리님 분바님이랑 대치 중이고요.
아, 깜짝아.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총알.
깨몽님은 해변가에 있습니다.
깜짝아.
아파트에서 대치 중인 둘이. 과연.
모두 까시려면은 그 뭐야 어디냐?
이번 판 막판 아님?
어, 이번 판 막판이.
네, 이번 판 막판이에요?
네.
아마?
네, 한 판 더 했으면 좋을 텐데.
저는 뭐가요?
아, 진짜, 허리야, 때리지 마라.
뭐, 나 비행기 있다.
확인할 방법이 없음, 이브이라.
아파트 주변에 있는 거지, 아파트가 아니야.
아, 아, 잘 쏜다.
와. 아니요, 이제 아파트랑 해변가.
라임님 반갑습니다.
아파트랑 해변가 둘. 일 대일임.
자, 유튜브 구독 감사해요.
내 시체를 먹으러 가는 분바씨.
또, 또, 깨몽님이랑 분바님 남.
깨몽님, 아, 아닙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자기장이 나기 시작.
깨몽님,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자기장 하면 나 지금 자기장 밖으로 넘어갔는데 계속.
나 아직 자기장 안 할게요.
어, 안. 랭르님 반갑습니다.
여덟 시, 여덟 시 사십 분까지 안 하면은, 아니, 안
아파트 어디지?
아,
죽으면, 안 죽으면은,
나 계속 이거 서버 서버 이상한데?
자기장.
아, 서버 이상한데?
왜요? 응? 채팅 렉 없는데?
렉은 없어도.
어, 깨먹님이다.
아, 진짜.
살아있는 사람은 깨몽 vs 분바.
분바 어디인지 궁금한데.
둠바다 어딘 줄 알아?
저는 몰라서 찾고 있잖아요.
뭐 알아? 오, 알만했네. 자기장 시작해야겠다.
어, 찾았다.
심심하니까 말 타고 다녀야지.
말 타고 다니다가 유저한테 걸릴 수도 있어.
님의 왜 아파트라는 게 어디? 자기장이 셀프로 치는 거였어?
아, 나 어딘지.
응, 응. 해서 자기장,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나 붕어 찾았다.
자기장 안에 못 들어오면 내가 킬 칠 거임.
붕어 찾았다. 붕어 찾았다. 붕바 풀셋이네.
자기장 줄여야겠다.
어, 자기장 겁나 줄어들었네.
어!
아니, 붕바 탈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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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붕바 탈락.
언더 해줄게, 언더 해줄게, 언더 해줄게.
엄마님, 대박.
언더했어. 아,
아, 나.
아, 진짜들의 싸움이다.
해버려.
진짜들의 싸움.
됐다. 여기가 그거임. 밀배에 있는 어떤 깡통.
아, 야, 설이 나와.
음, 왜요?
일 대일 중임.
오케이, 오케이. 위에서 간전할게요. 지금 저를 죽인 사람이 누구지? 공바님인가?
서리님, 이거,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서리님.
싫어요, 안 먹어요.
이브이치삼, 서린님. 아니, 그거, 그 유저한테 뿌리면 잘못 뿌리면 안 됩니다.
오케이, 유저한테 안 뿌렸습니다. Water breathing 뿌려야지.
여기서 자기장 뚫리면 둘 중 하나 죽는다.
수중호흡 뿌려야지.
와.
와.
아, 뭐야.
야, 이거 설이가 죽였잖아, 이씨.
설이 죽었어. 설이, 본바님, 설이 죽은 거라고.
아니, 아,
<laughs>
나 깨무님 앞에서 뭐 하나 구경하고 있었네.
아!
오,
오.
아, 야, 진짜 까비. 몇, 몇 피 남았었어? 최, 최소로?
와, 잘했다.
나도, 나도 노줌이었어. 아, 최소 일이었어. 아, 진짜. 아, 까비. 아, 진짜. 자, 그럼 다 일로 오세요. 아, 진짜.
어,
아, 개깝.
아, 이거 한 판만 더 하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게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자, 다음에도 배틀그라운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판 더 하고 아니, 봐봐.
안녕히 계세요.
에이.
안녕!
안녕.
바이.
아빠이.